연패 탈출에 성공한 골스가 홈에서 순위 경쟁팀인 오클라호마 시티를 상대합니다. 미네소타와 덴버에게 허무하게 패했던 골스는 돈치치가 없는 댈러스전을 승리로 장식했으나 3쿼터 막판 수비 과정에서 부상을 당한 커리의 결장 소식이 전해지며 마냥 웃을 수만은 없었는데요. 또다시 커리 없이 약 한 달가량의 일정을 소화해야 하는 위기의 골스가 과연 오늘 어떤 경기력을 보여줄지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You just forget about their three ball. They'll do what they did against the Rockets their last game.
그린의 수비를 이겨낸 제일런 윌리엄스의 fadeaway로 출발한 경기 초반은 원정팀 오클라호마의 분위기였습니다.
Jalen Williams. And there's the Razorback version.
기대 앞에서 jab step 한번 밟고 올라간 위긴스가 점퍼로 첫 득점을 책임졌으나 그린의 시그니처 패스를 받은 탐슨의 슛은 air ball로 떨어지는 등 골스가 0점을 조정하는 사이 transition 상황 수비가 꼬이면서 나온 에런 위긴스의 컷인에 생애 첫 올스타로 선정된 알렉산더도 조던풀을 가볍게 지나 레이업을 올려놓으며 썬더가 기선을 제압했습니다. 이에 작전타임 직후 그린의 스크린을 빠져나온 탐슨의 middle 점퍼로 뒤늦게나마 득점포를 가동한 골스.
Draymond high for Kuminga.
특히 지난 두 경기에선 부진했던 탐슨의 초반 러쉬가 오늘은 예사롭지 않았는데요.
Inside out to Klay, sidestep three, got it!
코너에서 curl cut해 들어와 살짝 traveling스러운 스텝에 fadeaway를 넣은 탐슨은 또 한 번 그린의 다음 스크린 뒤쪽 공간에서 one dribble pull-up 점퍼도 쏘아올리며 공격을 이끌었습니다. 허나 골스 못지않게 빠른 템포의 공격을 전개한 OKC 역시 차곡차곡 득점을 쌓아가면서 쿼터 중반 양팀이 쉴 틈 없는 공방전을 벌였는데요. 골스가 먼저 수비가 정돈되기 전 빠르게 파고든 그린의 기습 레이업과 썬더의 허술한 zone defense를 비웃는 조던풀의 no-look 패스로 one possession을 만들자 오클라호마의 에이스인 알렉산더는 병약미 넘치는 back-to-back step back 점퍼로 응수하며 골스의 추격을 뿌리치고 리드를 사수했습니다.
Again to the mid-range.
그런데 이때 OKC만 보면 눈 돌아가는 그분이 등장했으니
Better pass to Klay for three. That's nice.
열심히 따라다닌 에런 위긴스의 수비를 무색하게 만든 탐슨이 3연속 3점을 작렬시키며 썬더를 2점 차로 바짝 뒤쫓았습니다.
Been awfully good in this building at 20-6, but OKC
다만 4연속 3점을 노린 탐슨의 슛은 빗나간 반면 탐슨의 closeout 수비를 따돌린 맨은 침착하게 pull-up 3점을 넣으며 썬더의 6점차 리드로 1쿼터가 종료되었네요. 커리가 없기에 로테이션의 변화를 준 골스의 second unit은 2쿼터 초반 썬더와 팽팽한 시속 게임을 벌였습니다.
on him. Wing jumper.
썬더는 켈리치 윌리엄스와 트레 맨이 이 구간 사이좋게 9득점을 합작하며 분전해주었고 골스에선 수비 리바운드 잡자마자 직접 만만한 썬더의 골밑으로 파고든 그린의 과감한 레이업과 오랜만에 코트를 밟은 무디의 3점 미스는 국밥 첸조의 패스를 받은 제롬이 3점으로 매듭지으며 격차를 유지했습니다. 그러던 중 제일린 윌리엄스를 제대로 찍은 그린의 멋진 3점 블락 장면 직후 쿠민가와 루니가 투입되면서 흐름이 급격하게 골스로 기울었는데요.
JK will hit
까다로운 위긴스를 상대로 단조로운 iso 공격만 시도하다 7번의 야투를 연달아 흘린 썬더와는 달리 골스는 오늘 패스에 집중하던 조던 풀의 경기 첫 3점을 기점으로
deep three. Got it.
쿠민가 쪽 double team에서 파생된 ball move를 깔끔한 3점으로 마무리한 탐슨이 2쿼터에도 뜨거운 슛감을 과시하며 금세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Behind Looney, three. Got it. Klay.
4분 가까이 이어진 득점 가뭄에 시달리던 썬더는 턴오버가 될 뻔했던 전화위복 3점으로 급한 불은 껐으나 2쿼터 알렉산더의 부진과 극심한 3점 난조가 겹친 탓에 분위기를 바꾸지는 못했는데요. 반면 골스는 날카로운 손질로 애송이들에게 방패맛을 보여준 그린의 흔하지 않은 one man 속공은 물론
And Shai Gilgeous-Alexander.
그린의 3점 미스를 하이라이트로 승화시킨 조던 풀의 맛깔나는 no-look 패스에
Well, what a pass! Finding Looney.
shot clock에 쫓기는 와중에도 집중력을 잃지 않은 탐슨의 서커스 3점까지
Klay got it off and made it.
쿼터 막판 무섭게 몰아친 골스가 7점을 앞선 채 전반을 마쳤습니다. 전반에만 3점을 7개나 때려박았던 탐슨이 3쿼터 시작과 동시에 또
Go ahead and repeat that second quarter defensively.
Klay Thompson's got 30.
Oh, Thompson on the weak side. Here he comes.
Klay pump fake. Got another one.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듯한 기세로 back-to-back 3점을 성공시키며 팬들을 흥분케 만들었습니다. 허나 아쉽게도 탐슨의 3점 파티는 여기까지. 동료들이 밀어준 3점 2개가 림을 외면하며 경기는 다시 차분해졌습니다. 비록 탐슨의 3점포는 잦아들었으나 3쿼터에도 골스의 상승세는 계속되었는데요. 새해 들어 너무 잘해주고 있는 쿠민가가 여유있는 middle jumper에
Little mid-range.
속공에선 무지성 닭돌 대신 코너에 오픈된 조던 풀을 잘 본 패스로 어시를 기록했고
Poole to serve it up and in.
코트를 크게 한 바퀴 돌아나온 조던 풀도 그린의 패스를 받아 3점을 추가하는 등 다양한 방식으로 득점을 올린 골스가 어느새 19점 차로 달아났습니다.
Oh, how did Wiggins just...
하지만 큰 점수차에 너무 방심한 탓일까요? 던지면 들어가던 골스의 슛이 빈번히 림을 외면한 데 이어 잠잠하던 턴오버마저 조금씩 새어나오며 기디가 선전해준 썬더에게 이내 7대0 런을 허용하고 맙니다.
Giddey to Muscala. And back to Giddey. So,
이에 골밑을 보강하기 위해 루니를 투입한 커 감독, 그러자 골스의 공격이 바로 활기를 되찾았는데요. 특히 도움 수비 오는 거 보고 컷인하는 위긴스에게 패스를 찔러준 조던 풀의 이 구간 활약이 대단했습니다. 마침 그린과 탐슨 형들이 벤치로 들어가자 더 적극적으로 공격에 임한 풀은 블루투스 드리블에 이은 3점을 시작으로
oh, Poole three. Yeah.
높은 위치에서 snake 드리블로 수비 휘젓고 디빈첸조에게 빼준 패스는 물론
Out to DiVincenzo, his three.
수비에서 켄리치 윌리엄스에게 실점을 내주자 이번엔 직접 shimmy fake를 가미한 step back 3점으로 이를 만회, 3쿼터에만 13점 5어시를 찍으며 코트를 수놓았습니다. 그러나 조던 풀의 원맨쇼는 루니를 본 패스가 간파당하면서 끝이 났는데요.
OKC team, we said it that day.
They can come back from some big leads.
And Tre Mann.
이 틈을 타 올 시즌 잡빙계의 new face 알렉산더가 어렵게 얻어낸 연속 자유투와 루니 쪽 mismatch를 공략한 pull-up jumper로 간만에 존재감을 발휘했으나 쿼터 막판엔 뜻밖의 인물에게 counter attack을 당했으니 아직 갈 길이 먼 썬더의 저질 zone defense buff를 받은 자마이칼 그린이 1분간 본인 평균 득점보다 많은 8득점을 쓸어담았고
Wow. JaMychal Green.
쿼터 마지막 공격에선 shot clock에 쫓겨 던진 위긴스의 슛마저 디빈첸조의 second chance 3점으로 연결되며 25점 차를 만든 채 마지막 쿼터에 돌입했습니다. 4쿼터에도 paint zone에서 우위를 점한 골스의 우세가 이어졌습니다. 발이 느린 무스칼라를 공략한 탐슨의 패스를 받은 자그린의 연속 득점과 탐슨 쪽 double team 덕분에 편안하게 중앙으로 파고든 제롬도 tip-in을 올려놓으며 조기 퇴근을 향해 힘차게 달려나갔습니다. 다만 확실하게 쐐기를 박을 수 있는 기회를 쿠민가가 연이어 놓치면서 썬더에게 깜짝 10대1 run을 허용하자
And Giddey, that's too easy.
이 지지부진한 전개에 피로감을 느낀 탐슨이 finisher로 나섰는데요.
I wonder if De'Aaron Fox gets a chance.
Probably should.
Klay Thompson's got 10 threes. OKC can score if he just keeps scoring with them. Klay missing. Jordan Poole drops in a three.
조던 풀과 함께 3연속 3점을 합작하며 사실상 승부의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The speed out to Klay. Got another one.
그럼에도 끝까지 뭐라도 해보려 한 썬더가 탐슨을 집중 견제한 에런 위긴스의 back-to-back 스틸로 잠시나마 골스의 발목을 잡았으나 탐슨은 split action을 통한 무려 경기 12번째 3점을,
Klay kind of a lead in.
위긴스는 루니의 공격 리바운드 덕에 잡은 cut-in을 and one으로 마무리하며 간만에 조기 퇴근이라는 달콤함을 만끽했습니다. 심지어 garbage time에서조차 그동안 출전 시간을 제한받던 무디와 와이즈먼이 눈에 불을 켜고 각각 4점, 6득점을 기록, 총 10득점을 합작하며 대승의 수혜를 듬뿍 받았네요. 최종 스코어 114대 141, 유독 OKC에게 강한 골스가 무난하게 승리를 거두며 두 팀 간의 상극 관계를 재확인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커리의 빈자리가 전혀 느껴지지 않았을 정도로 클레이 탐슨과 조던 풀의 퍼포먼스가 눈부셨는데요. 오늘 단 33분을 소화한 클레이 탐슨은 부상 복귀 후 가장 많은 12개나 되는 3점을 필드골보다 높은 무려 75%의 성공률로 쏘아올렸고, 조던 풀도 평소답지 않은 노련한 경기 운영으로 커리어 high인 12개의 어시스트를 챙기며 주전 포인트 가드로서의 역할을 10분 수행해 주었습니다. 거기에 수비에서 클래스를 보여준 드레이먼드 그린과 여전히 3점은 불안했지만 수비와 위무원의 상징인 18득점을 올린 위긴스 등 코트를 밟은 모든 선수가 1인분 이상씩을 해주며 기분 좋은 연승을 이뤄냈네요. 물론 상대가 오클라호마였기에 과한 설레발은 금물이죠. 올스타 week 전 여러 빅매치들이 기다리고 있는 골스이기에 과연 커리 없이도 지금 같은 성적을 유지할 수 있을지가 골스에게 남겨진 숙제가 아닌가 싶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